우리 지역의 활기찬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 활기찬 초대석 시간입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실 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배연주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데요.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술 심리 상담을 기반으로 사람들에게 부담스러운 심리 상담의 인식을 바꾸기 위해 재미있고 흥미있고 편안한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마음에게 마음을 전하는 배연주 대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심리 상담을 해주시는 선생님이셨군요.
반갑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어머나.
오늘 사실 초면인데 뵙자마자 마음이 편안한
네.
아유,
위로받는 느낌인데요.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야, 아니 그나저나 진짜 요즘 학생부터 해서 뭐 어른까지 너무 바쁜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
음.
그런 상처들을 우리 대표를 만나면, 대표님을 만나면 좀 치료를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우리 현대인들이 왜 심리 상담이 필요한지 그것부터 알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음. 음.
네, 보통 요즘 현대인들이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이 많이 다쳐서 오시거든요.
네.
근데 저희 센터는 그뿐만이 아니라 조금 편안한 마음을 찾으러도 많이 방문을 하시고 있습니다.
네. 음.
오, 네.
그래서 아동이나 청소년의 경우에는 자기 표현이 잘 되지 않아서 스트레스 표출이 조금 어려워요. 그렇다 보니까 감정 표현이 잘 되지 않는다든지, 그럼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잘 못한다든지 그런
네.
네.
부분이 있어서 어머님 손을 잡고 잘 찾아오시고요.
아.
그리고 뭐 아동 말고 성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내가 지인들한테 할 수 없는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네.
그럼 그런
네.
음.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고 표출하기 위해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같은 부정적인 정서들을 마음속에 계속 들고만 있다면 사실 몸도 건강해지지 못하고 마음도 건강해지지 못해서 건강을 잃을 수가 있어요.
음.
아.
그래서 타이밍에 맞는 심리 상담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묵혀두면 안 돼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정말 뭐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기도 하고 또 이런저런 이유로 상처를 받고 계시면서 좀 나도 좀 이 심리 상담을 좀 공부해보고 싶어라는 분들도 사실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어떻게 대표님은 좀 어떤 계기로 이 예술 심리 상담을 좀 공부를 하게 되셨는지 궁금하더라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아이들을 너무 좋아해서 아이들 사진작가를 하고 싶은 게 꿈이었어요. 네,
아.
오,
네.
그랬는데 전 고등학교 때 그래서 예술고등학교에서 사진 영상을 전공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사진 영상을 전공을 하다 보니까 방송부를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음.
근데
네.
그러셨구나.
방송부를 가면은 음악가 친구들하고도 놀고 연극 영화과 친구들하고도 놀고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아, 예술은 예술이 만나면 정말 다양한 시너지가 나는구나. 그리고 긍정적인 영향력을 주는구나 싶어서
네.
네.
아, 그런 긍정적인 영향력을 다른 사람들한테도 전달하고 싶다가 첫 번째 관심사였고, 그럼 더 멀리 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제 남동생이 있는데 남동생이 발달장애가 있어요.
어. 네.
네.
어.
근데 그 발달장애인 남동생이 약간 좀 더 이해를 하고 싶다? 내가 고쳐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긍정적인 영향력의 예술과 남동생의 문제를 조금 합쳐볼까 생각을 하다가
네.
음.
예술심리 상담이라는 분야를 알게 되었고,
네.
네.
그 분야를 공부하게 되면서 대학원까지 가고 그 과정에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한테 전달하자 해서 센터까지 차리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렇군요.
그러셨군요. 사연이 또 있으셨네요.
네네.
아까도 뭐 잠깐 언급을 했지만 뭐 지금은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다양한 분들이 이제 심리 상담을 좀 이렇게 필요로 하고 있는데 그러면 좀 연령대별로 좀 이렇게 심리 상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그 연령대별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시는데요.
네.
아이들의 경우에는 내가 아파서 오는 거야, 나 이상해서 여기에 오는 건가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럴 수 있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사실 근데 그래서 오는 친구들이 아닌데 조금 더 저희는 편안하게 센터를 방문했으면 하는 마음이 커서
네. 음.
와우.
아이들의 행동을 조금 미술 치료를 한다거나 음악 치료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그 행동을 기반으로 엄마들한테 이제 부모 상담을 하는 부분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네.
음.
그리고 성인의 경우에는 그 성인 한 분만 오시기도 하지만
네.
네.
커플이나 부부들도 많이 오세요.
아,
커플
<clears throat>
그래요?
부부.
네, 그래서 데이트를 하러 많이 오셔가지고 조금
오.
오.
아.
심리 검사나 작품 만들기를 진행하시면서
네.
네.
서로에 대해 깊이 알아가시고 조금 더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쉽게 말해서 편안한 카페 같은 분위기에서 차 한잔 하면서 조금 심리 상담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다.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서로 좀 몰랐던 그런 속 이야기도 알 수 있고, 뭐 싸우는 커플은 없죠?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항상 그래요. 싸우더라도 저희는 책임지지 않는다. <laughs> 화해는 시켜드려요.
<laughs> 아, 그럼요.
<laughs>
그럼요.
<laughs> 그래도 서로 좀 알아갈 필요가 있기는 하잖아요.
네. 오, 재밌겠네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심리라는 거, 정서적인 거 굉장히 중요한데 좀 그거를 좀 중요시 여기지 않을 때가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네. 네.
저는 좀 다른 요소가 아니라 이렇게 또 예술로 심리 상담을 했을 때 효과가 좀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네, 보통 일반 심리 상담하면 사실 부담스러운 이미지가 커요. 근데 예술이란 단어는 뭔가
맞아요.
네.
자유분방할 것 같고 조금 더 좀 시너지가 날 것 같고 하는
오,
달라요.
느낌이 강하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예술 심리 상담하면 그래서 조금 더 편안한 이미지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예술의 분야는 폭이 넓어서 내가 그림을 좋아하면 그림 치료를 하면 되고 음악을 좋아하면 음악 치료를 하면 되고 무용을 좋아하면 무용 치료를 하면 되듯이
음.
네.
오.
조금 이런 폭이 넓어서 다양한 그 예술을 통해서 접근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예술적인 방법을 통해서 무의식적으로 마음을 표출하게 되고
네.
음.
그 마음을 표출을 무의식적으로 하게 되다 보면은 조금 편하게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일반 심리 상담보다는 조금 더 많이 신뢰하고 솔직하게 다가오기가 좋은 것 같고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저희도 진행하는데 마음을 많이 열어주셔서 효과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뭐 잠깐의 뭐 상담 사진, 그런 장소 사진이 나왔는데 뭔가 상담실 느낌보다는 놀이방 느낌이 더 났어요.
어. 네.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보통 만약에 그냥 일반 상담을 가게 되면 선생님 앞에서 바로 어떤 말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내가 내 얘기를 그냥 꺼낸다는 게 그게 어렵거든요.
그렇죠. 아우, 어렵죠.
그냥 먼저 그림 한번 그려보세요 했을 때 그림 그리면은 그냥 뭐 편하게 <laughs> 끄적끄적 하기도 하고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그럼요. 네. 그래서 저희도요, 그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방송 직전에 갑자기 작가님이 종이와 펜을 주시더니 그림을 그려보라고.
네. 아, 근데 저 스트레스 받았잖아요, 사실. 그림 너무 못 그리는데 그림을 그리라고 하니까 약간 부끄러운 거예요, 선생님.
네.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린 그림으로 좀 심리 상담을 받아보는 시간을 좀 잠깐 가져볼까 하는데 일단 먼저 웅덩이를 그리고 웅덩이에 빠진 나의 모습 그리고 그거를 구출해주는 그 주변 환경의 모습을 그리라고 하셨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한번 보여주시면서 심리 상담을 좀 해주시죠.
맞습니다.
아, 저희의 그림 실력이 공개가
네.
아,
되는군요.
네, 이렇게 두 장을 그려주셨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네.
어떤 게 제가 그린 건지 딱 보이시죠, 여러분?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아실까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웅덩이 테스트를 해주셨는데요.
네.
네.
웅덩이화는 내가 위기 상황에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그리고 그 대처 인력은 어떤 게 있는지, 그럼 나는 위기 상황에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는지를 조금 알아볼 수 있는 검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먼저 이것부터 볼게요. 여기
네.
아, 이게 제 거군요.
보시면은 네, 맞아요. 웅덩이에 빠져 있는 사람은 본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웅덩이에 빠졌어요.
그래서 이 웅덩이에 위기 상황에 나는 빠졌을 때 어떻게 구출하지라는 생각하는데 사실 이 돌멩이는 보통 불안을 나타내는 요소기도 하거든요.
아, 돌이요?
네, 근데 그럼 나는 위험 상황에 빠지면 되게 불안해지는구나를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여기 1번하고 2번이라고 적어주셨는데 약간 기도를 한다거나 이렇게 조금 나 너무 놀랬어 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처음엔 놀랐어요. 선생님. 웅덩이에 빠졌을 때 굉장히 놀랐고 마음이 좀 진정시키기 위해서 아, 빨리 좀 구해주세요. 이렇게 제가 좀 마음의 안정을 했고 혹시라도 안 될까 봐 주변에 사람이 없을까 봐 그 돌이라도 또 던지고 손을 막 흔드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한테 나는 조금 의지를 하고 싶다. 근데 그 전에 나의 마음에 좀 안심을 먼저 해야 된다.
네.
이 불안감을 좀 낮추고 싶다가 먼저. 그리고 두 번째, 그래야 다른 사람들한테 요청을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쵸. 오.
미진 씨 그림 잘 그리는데요? 네. 제게 좀 부끄러워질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다음 그림 한번 볼게요.
그 다음 그림, 제 그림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재밌겠어요.
여러분. 네.
네, 다음 그림은 이렇게 그리셨는데요. 이 뭉덩이에 특이한 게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이게 뭐예요? 했더니 물웅덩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물 웅덩이.
물.
근데 보통 미술치료에서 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상징적인 의미로는 우울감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무의식 속이라고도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나 무의식 쪽에 조금 감추고 있는 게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아까 돌은 불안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돌멩이가 조금 많죠. 나는 평소에 불안을 깔고 있지 않나. 구출해주는 사람들을 보면 되게 대중들이 되게 많아요.
많아요.
그래서 나는 정말 위급한 상황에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필요하다. 난 평소보다는 진짜 위급할 때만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네.
어머나.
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확실히 연예인이라서 민수 씨를 구출하는 팬들이 많네요.
예. <laughs> 그런 건가요?
<laughs> 팬들에게 많이 의지하는 걸로.
제가 이렇게 겉으로는 이렇게 웃고 있어도 제 속에는 또 그 우울함과 불안감이 좀 있긴 있거든요.
네. 우리 안에 다 있지.
야, 뭔가 들킨 것 같아서 좀 신기하긴 하고, 예, 부끄럽기도 하고.
스트레스와 불안. 그렇죠. 뭔가 저희를 꿰뚫어 보고 계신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또 들기도 하네요.
네, 참 신기합니다.
신기했어요.
예.
아, 일단 예술 심리 상담을 통해서 좀 저희도 약간은 약간 나를 좀 돌아보게 되는 것 같고 그렇거든요.
네.
실제로 받아보시면서 호전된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어떻게 실제 사례에서 좀 전후를 비교해서 특히 효과를 좀 보셨다거나 좀 후로 달라지셨다거나 그런 분이 좀 있으실까요?
네, 근데 사실 기억에 남는 사람을 뽑으려면 정말 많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좀 효과를 볼 수 있는 사람을 알 수 있냐라고 하시면
네. 네.
네네.
약간 얼마 전은 아니죠. 한 3달 전
음.
음.
어떤 분이 찾아오셨어요. 저한테 저는 고칠 점이 많아서 상담을 받고 싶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거예요 하고 찾아오셨는데 메모장을 켜서 보여주시는데 150가지의 고칠 점을 적어 오신 거예요.
어. 네네. 메모장이요?
<gasps> 어머나.
진짜 1번부터 150번까지. 그래서 제가 거기에 세세하게 찾아봤는데
어머.
네.
네.
약간 고치는 그 항목이 오빠에게 말 예쁘게 하기,
음.
음.
오빠에게 이렇게 행동하기.
아, 오빠.
그러니까
네.
뭐 친오빠?
사귀는 남자친구분이
네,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네.
근데 남자친구더라고요.
있으셨구나.
알고 보니까
아.
어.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더라고요. 네, 근데 그 여자친구한테 제가 그 1회 처음에 왔는데 제가 이 남자 나쁜 사람이니까 헤어지세요 할 수 없으니까 제가
어머나. 나쁜 사람. 네.
음.
10번만 저를 찾아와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10번 안에 제가 이 많은 걸 고쳐드릴 순 없지만
음.
네.
네.
100가지는 고쳐드릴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저는 도와드릴 테니 10번만 딱 찾아와 주세요 했더니 5번 때 남자친구랑 헤어지셨어요.
음.
그 다음에 조금 본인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고,
아.
네.
네.
저랑 같이 한 거는 딱 하나요. 미술 활동만 하셨거든요. 근데
네네.
음.
그 과정을 통해서 좀 본인이 본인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안정적인 상태가 됐던 거죠. 그래서 얼마 전에 우연찮게 길에서 만났는데 다른 남자친구가 생기셨더라고요.
어. 네. 어머머, 잘
어.
근데 너무 잘 지내고 있는 모습이 약간
되셨다.
네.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관계가 다 좋으면 좋겠지만 또 잘못된 관계를 하고 계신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음. 아이, 그럼요.
그런 분들은 좀 도움을 이렇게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나 또 많은 직업군이 있고 그 안에서 다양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잖아요.
있죠.
그러면 이런 환경 혹은 이런 직업군을 가진 사람들은 이런 심리 상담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을까요?
네, 정말 다양한 연령들이 많으니까 제가 막 설명하기가 조금 어렵기는 한데 사실 저는 그런 생각이 제가 청년이다 보니까
네. 네네.
음.
청년들을 되게 많이 만나기 시작을 했어요.
음.
근데 더더욱 청년들을 만나다 보니까 심리적이고 정서적인 문제를 많이 감춰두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마음의 병이 생기고 은둔을 한다거나 고립을 한다거나 하는
음. 네.
음.
청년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특히나 요즘은 그 군부대 같이 이렇게 고립되는 환경도 있겠지만
네.
네네.
조금 자기 스스로가 고립을 시키는 상황도 있거든요. 그런 청년들한테 조금 직업을 정하지 못한 청년, 미취업 청년 이런 친구들은 좀 상담이 꼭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요즘 연예인들이나 공인들도 유튜브가 이렇게 발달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미디어 환경이 노출이 되니까
음.
맞아요.
네.
저절로 이제 일찍 사회에 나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좀 심리 상담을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일찍부터 사회생활을 하는 청년들은 꼭 타이밍에 맞는 심리 상담을 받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음.
참 오늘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그리고 또 이런저런 이 사연들을 또 보면서 예술 치료가 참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직까지는 좀 대중화가 안 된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얼른 좀 대중화가 돼서 많은 분들이 좀 편하게 정말 그냥 일반 감기 걸려서 병원 가듯이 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대표님은 어떻게 좀 생각을 하세요?
저도 대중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심리상담센터의 대표로서 사실 어린아이들이 부모님 손을 잡고 오면서 나는 이상한 사람이다, 나는 좀 좋지 않은 사람이다라는 그 관념이 저는 좀 좋지 않다고 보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조금 감기처럼 넘길 수 있는 일들이 너무 묵혀두니까 우울증이 되고 불안증이 되고 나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화병이란 단어는 외국에는 없는 단어란 거 알고 계십니까?
아, 왜 그 예전에 들은 적 있어요.
네. <clears throat> 맞아요.
그래요.
우리나라만 있대요.
화병이란 단어는 우리나라만 쓴대요.
네.
묵혀두니까. 그래서 그런 것처럼 심리상담이 조금 대중화되어서 그냥 나 마음이 아프네? 그러면 상담을 하러 가볼까?
음.
그렇게 영양제처럼 조금 찾아가는 센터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이제 끝으로 마지막으로 이렇게 좀 아직까지도 심리 상담에 좀 갈팡질팡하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용기를 주는 말씀이 좀 있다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심리상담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저한테 그래요. 정답을 찾고 싶다. 나만의 답을 찾고 싶다.
음.
근데 답을 찾고 싶으신다는 그 말보다는 저희는 길잡이가 되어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정답은 본인들한테 있습니다. 그 갈팡질팡에도 매우 좋지만요. 조금 내가 마음을 열고 나 이런 얘기를 조금 할 수 있는 대상이 있다면 찾아가셔서 하시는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마음을 열고 대화하다 보면은 결국 그 지도의 도착지를 찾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딘가로 떠나는 건 시작이 어렵지만 도착지는 결국 생기잖아요. 그래서 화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네, 활기찬 인터뷰 오늘은요, 심리서비스센터 배연주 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